여호와여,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나를 영원히 부끄럽게 하지 마시고 주의 공의로 나를 건지소서. 아멘. 시편 삼십일 장에서 가장 중요한 말씀이 오 절 말씀이라고 있어요. 내가 나의 영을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라고 할 때 나라고 하는 것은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육 절에 예수께서 큰 소리로 불러 이르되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했어요. 그래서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육 절이 오 절의 말씀의 인용구절입니다. 그러니까 시편에 나를 가리켜 기록된 모든 것, 그러니까 예수님을 중심에 모시고 들어가야 성경이 풀어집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성경의 열쇠, 예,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가지셨을 뿐만 아니라 성경의 열쇠는 예수님이고 우리 인생의 열쇠는 예수님이에요. 예수님 모르면 인생이 풀어지질 않아요. 풀어지는 듯한데 안 풀어져요. 돈은 많은데 안 되고 뭐가 안 되고. 그러니까요, 예수님을 모시고 가야 돼요. 가난해도, 나이 들어도, 아이들도 학생들도 예수님이 우리 인생의 답입니다. 열쇠가 없으면 어떻게 인생을 풀어나가요? 나의 영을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진리의 하나님 여호와여 나를 속량하셨나이다. 속량했다라고 하는 것은 파다입니다. 파다. 이 용어는 예수님 없이는 해석할 수가 없어요. 몸값을 주다, 구속하고 구출하고 구원하다, 몸값을 받고 석방하다, 풀어주다, 끊다, 구해내다 이런 뜻이에요. 이 말씀이 어떻게 연결되느냐면 은 삼십 세겔을 그의 상전에게 줄 것이요, 소가 만일 남종이나 여종을 받으면 소 임자가 주어야 되고 소는 돌로 쳐서 죽일지니라 해놓고 은 삼십 세겔 해놓고 오자를 써놓고 예, 스가랴서 십일 장 십이 절 십삼 절 마태복음 이십육 장 십오 절을 딱 연결시켜놔요. 그래서 소가 사랑을 받으면 예, 여종이나 남종을 받으면 은 삼십 세겔을 줘야 된대요. 그런데 여기에서 어떻게 예수님이 생각되냐고요. 생각 안 되니까 관주 신학자들이 그쪽을 보라고 가르쳐 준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의 종의 노래 이사야서 사십이 장, 사십구 장, 오십이 장, 오십삼 장, 예, 종의 노래 아마 오십 장까지 다섯 편의 종의 노래가 나옵니다. 예수님 이 땅에 종으로 오셨어요. 그리고 은 삼십에 팔리셨어요. 은 삼십에 한 세겔이라고 하는 것은 사일 품삯이에요. 사일 품삯. 그럼 은 삼십이면 사삼십이. 백이십 일 품삯에 예수님 십자가에 달리셨다고요. 감사하죠. 그래서 십자가에서 어, 내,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이렇게 말씀하실 때 휘장이 위에서부터 한가운데 찢어집니다. 이거 몇 번 말씀드렸어요. 휘장에 홍색 실이 들어갑니다. 홍색 실은 빨간색이라고 있어요. 그 빨간색은 어디서 나온다고요? 벌레에서 나온다고. 시편 이십이 장 육 절에 나는 벌레요 라고 할 때 홍색 실이 이게 벌레란 말이에요. 그 휘장이 찢어졌어요. 예수님이 피 흘리실 때 찢어집니다. 거기에 휘장에는 그룹들이 그려져 있다고 그랬어요. 이 그룹들은 뭐예요? 아니 창세기 삼 장 이십사 절에 보니까 그룹들이 화염검과 함께 두루 도는 불검과 함께 검으로 이 에덴 동산에 지켜지잖아요. 그거 다 없어졌나요? 에덴, 하늘의 에덴, 낙원, 낙원이 에덴 동산이에요. 동산이 낙원입니다. 파라, 파라다이스예요. 아, 예수님의 십자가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구나. 이걸 또 가르쳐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설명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성경을 이렇게 연결시키면 그 답이 딱 나오는 거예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예수님께서 피 흘려 주심을 통해서 은 삼십에 팔려가 주심을 통해서 우리는 속량받았다 이거예요. 그래서 누가복음 이십사 장 모세와 모든 선지자의 글로 시작하여 모든 성경에 쓴 바 자기에 관한 걸. 모든 성경은 자기에 관한 것이에요. 모든 성경은 예수님에 관한 것이라고요. 시편도 똑같은 거예요. 자세히 설명하셨다라고 하는 것은 강의하셨다는 얘기고 해석하셨다는 얘기예요. 예, 디엘 메뉴라고 하는 단어를 씁니다. 또 그래서 그렇게 풀어주실 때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삼십이 절 그들이 서로 말하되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 예, 풀어주실 때 풀어주셨다는 것은 해석해 주셨다는 거 뜻이고 철저하게 열어주었다는 얘기고 완전히 열어주었다는 얘기예요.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그래요. 그러니까 가슴이 뜨거우려면 누구 만나야 돼요? 예수님 만나야죠.
우리 한참 첫사랑, 예, 결혼하기 전에 만남을 이어갈 때 막 가슴이 뜨겁죠? 예, 가슴이 뜨겁지. 어떤 목사님이랑 뭐 사모님이랑 옛날에는 전화비가 비쌌어요. 핸드폰 요금처럼 비쌌습니다. 아, 그냥 전화하고 그냥 사모님이랑 통화해서 몇 시간 동안 통화하는데 어느 날 갑자기 잠이 들었어. 통화하다가. 그 잠이 들었는데 막 전화 벨, 전화 속에서 야 일어나 하면서 소리 지르는 거예요. 가만히 들어보니까 장인 되신 어른께서 이놈의 자식 전화 안 끊는다고. 예. 그렇게 뜨거웠던 시간들이 있었어요. 자, 우리 주님과의 첫사랑 가운데 들어가면 기도하게 되어 있고요. 말씀 듣게 돼 있어요. 말씀 들어오면 뭐 어떻게 한다고요? 가슴이 뜨겁다고요. 뜨겁다는 게 뭐예요? 불이 붙었다는 얘기입니다. 빛이 빛난다는 얘기예요. 불탔다는 얘기입니다. 불타니까 다시 사명을 회복하죠. 불 받아야 돼요. 이 불을 받으셔야 돼. 다시 이 불을 받으셔야 한다고. 말씀의 불을 받으셔야 돼요. 말씀을 내 속에서 깨우쳐서 그 열정을 다시 막 회복하셔야 돼. 예? 오기통, 팔기통이 다시 가동돼서 신앙생활을 정상으로 회복되셔야 돼. 첫사랑을 회복하셔야 됩니다. 계속해서. 그래서 가슴에 불이 붙은 사람을 등불을 켜서 말 아래에 두지 않는다고 써 있어요. 예, 등불을 켜서. 또 누가복음 십이 장 삼십오 절에 보니까 등불을 켜서 서 있으래요. 등불을 켜서 서 있으래. 불 밝혀서 서 있으래요. 그게 뭐예요? 예수님 맞을 준비하라는 거예요. 예수님 맞을 준비하라고. 또 요한은 켜서 비추는 등불이래요. 켜서 비추는 등불이래요. 이게 무슨 말씀일까요? 요한은 시대를 밝히는 빛이었습니다. 세례 요한. 제가 이 말씀을 참 좋아합니다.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심령이 밝아져야 돼요. 우리의 삶이 밝아져야 돼요. 밝지 아니하면요, 어둠을 좋아한다니까요. 이상해. 예? 이 쥐, 쥐새끼 같은, 쥐 같은 동물들은 뭐예요? 어둠을 좋아합니다. 설치류요, 어둠을 좋아합니다. 요 쥐, 쥐, 쥐 가족이 여기 살아요. 화단 맨 왼쪽 끝에. 거의 계속 땅이 침하돼요. 왜 그러냐면 계속 굴을 파고 왔다 갔다. 돌을 갖다 놔도 또 파. 예? 난 개들한테요, 두 손 다 들었어. 거기에 보면 간식도 애들도 버려, 빵 같은 것도 버려. 그것도 안 먹어. 예? 사람이나 먹지, 그 쥐는 먹지도 않아. <laughs> 아니, 아니. 세상에. 그런데 그 쥐, 그 아주 다니는 쥐들은 건강해요. 속으로 참 잘도 산다. 먹을 것도 없는데 뭐 먹고 사는지도 모르겠어. 고향에 왔다 갔다 하는데도 건들지도 못해. 개들은 뭘 좋아해요? 어둠을 좋아합니다. 마음이 그늘지면 어디를 좋아하는지 아세요? 어둠을 좋아합니다. 어둠이 뭐예요? 죄지요.
죄에 붙들린다니까요. 그래서 성경은 뭐예요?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라. 이거 암송구절입니다. 이게 성경 개론이고 총론이고 본론이고 결론입니다. 성경 전체 예수님 얘기하는 거예요. 응? 아버지께서 친히 나를 위하여 증언하셨느니라. 아버지께서도 증언하신다는데 그 말씀이 너희 속에 거하지 아니하니까 믿지 않는다고요. 말씀이 거하지 않아. 예? 그런데 이 사람들은 뭐예요? 말씀을 깨닫지 못해요. 믿지 아니하거든 어찌 내 말을 믿겠느냐. 아니 믿지 않아요. 그러니까 충동이 납니다. 어떻게 충동이 날까요? 예루살렘에 사는 자들과 그들 관리들이 예수와 및 안식일마다 외우는 바 선지자들의 말을 알지 못해. 예수를 정죄했어요. 알지 못해. 예수님을 모른다고요. 성경을 모른다는 것은 예수님을 모른다는 얘기예요. 지금도 똑같아요. 이단들도 열심히 성경 봐요. 가지고 얘기한다니까요. 그런데 예수를 알아요? 인정해요? 안 해요? 안 합니다. 그러니까 알아요? 아는 거예요? 모르는 거예요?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백날 얘기해도 안 들려. 안 들려 아예. 그런데 우리가 예수님 안에서 성경을 이해하기 시작하면요, 그냥 확 이렇게 막 이슬이 적시듯이 가랑비에 옷을 적, 적, 적셔 나가듯이 말씀이 내 심령 가운데 들어옵니다. 그렇게 해서 신앙생활 하셔야지, 안 그러면요 애지간하면 사람 안 바뀝니다. 우리 자신이 너무 잘 알아. 웬만하면 안 바뀌어요. 저 역시 똑같아요. 그러니까 말씀 앞에 막 달려들어야 돼. 살려달라고. 예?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 이보세요. 예? 여기 예루살렘의 사는 자들과 그들 관리들, 이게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이요. 헤롯 왕이 야 그리스도가 어디서 나겠느냐 했더니 머릿속에서는 있어. 유대 땅 베들레헴에서 난다고. 예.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알아. 그런데 알긴 뭘 알아. 모르는 거지. 그럼 나 또한 빨리 가서 영접해야 될 거 아니야? 아무도 연락, 영접하지 않습니다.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 죽임을 당하고 사흘 만에 살아나야 할 것을 비로소 그들에게 가르치시되. 모르는 거예요. 예수를 몰라요. 여기 또 모르는 사람, 잠시 몰랐던 사람, 요 바로 밑에 오면 이제 마, 저기 베드로가 그래. 아이 주님 십자가 안 달리, 달리지 않게 내가 만들 거예요. 이 사탄아 물러가래. 그러니까요, 모르면 안 돼요. 부활이 없다는 사두개인들 성경을 오해했대요. 오해했다는 게 뭐예요? 미혹받았다는 거예요.
미혹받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단들은 다 미혹받은 존재들입니다. 이게 다 사기꾼들이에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이단들은 사기꾼입니다. 자기만 사기꾼이 아니라 거기 사기 당한 사람들도 다 사기꾼들이다. 그러면 밖에 나와서 전도를 해? 아이고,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로다 하신 것을 읽어보지 못하였느냐? 이, 이 표현은 뭐라 했어요? 하나님의 부활하심이에요. 부활을 논할진대. 부활의 말씀입니다. 조상들의 하나님은 살리시는 하나님, 부활하게 하시는 하나님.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은 살리시는 하나님. 우리의 이성을 따라가지 마세요. 이제 본문을 보면, 자, 주님 앞에 피해요. 그럼 부끄러움을 당할 일이 없대요. 공의가 있어요? 건져준대요. 피한다는 것은 믿는다는 거예요. 믿음은 뭐가 주어져요? 공의, 체다카, 공의가 따라옵니다. 공의가 따라와요. 그러니까 나는 당신을 신뢰합니다. 탈굼에서는 당신의 말씀입니다. 그 말씀을 뭐라고 했어요? 로고스다. 이게. 로고스. 예수님은 믿음의 대상입니다. 믿음의 대상입니다. 이렇게 피해서 나가야 살 수 있어요. 나는 신뢰했습니다. 시편 칠십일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가 관주로 연결됐네요. 여호와여 내가 주께 피하오니 하싸야 피했어요. 내가 영원히 수치를 당하게 하지 마소서. 예수님을 믿어야 부끄러울 일이 없습니다. 자, 지옥은 부끄러운 사람들이 가는 것이요. 주의 의로 나를 건지시며 나를 풀어주시며 주의 귀를 내게 기울이사 나를 구원하소서. 주는 내가 항상 피하여 숨을 바위가 되소서. 주께서 나를 구원하라 명령하셨으니 이는 주께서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이심이니이다. 피한다고요? 반석, 요새, 그래서 로고스 우리 주님. 또 시편 십일 장 일 절이 연결되어 있어요. 내가 여호와께 피하였거늘, 피하였거늘, 피하면 주님께서 살려주신다고요. 의인들을 감찰하시고 다 봐주신다고요. 또 이 본문을 더 잘라서 보면 나를 영원히 부끄럽게 하지 마세요. 부끄러움을 당할 일이 없다는 얘기예요. 주님 앞에 나가서 흰 옷을 입고 종려나무 가지를 손에 들고, 에? 하나님께서 주신 의를 가지고, 에? 주님 앞에 서서, 에? 영광 돌리고 찬양할 거예요. 그래서 여호와여 내가 주를 불렀사오니 나를 부끄럽게 하지 마시고 악인들을 부끄럽게 하사 스올에서 잠잠하게 하소서. 자, 주님을 믿으면 의뢰하면은 부끄럽게 될 일이 없어요. 그런데 악인들은 어떻게 한다고요? 부끄럽게 된다. 부시맨, 부시, 부시. 히브리어로 부시, 부시맨.
당신의 의로움으로 나를 구원해 주소서. 당신의 의로움으로 나를 구원해 주소서. 나의 의를 근거로 해서 구원받는 게 아니에요. 믿음의 의를 근거로 해서 구원받습니다. 나의 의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하박국서 이 장 사 절. 그러니까 다른 거 없어요. 그냥 성경을 보면서 계속해서 성경을 꼬리에 꼬리를 무는 영문법, 이런 책도 있어요. 꼬리에 꼬리를 무는 영문법, 꼬리에 꼬리를 무는 성경 연구 방법, 이게 뭐예요? 관주입니다. 하박국서 이 장 사 절에 보면 인용했다라고 해가지고 로마서 일 장 십칠 절, 갈라디아서 삼 장 십일 절, 히브리서 십 장 삼십팔 절, 비교해보라 요한복음 삼 장 삼십육 절. 딱 이게 이 패키지 돼 있어요. 패키지. 우리 패키지 상품이 있다고 했죠? 패키지 상품. 패키지 상품은 치약, 칫솔, 뭐요? 에? 이거 뭐, 에? 그런 것들 같이 딱 엮어 놓는 거예요. 이게 패키지 상품이에요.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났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났어요. 그래서 에? 나의 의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할 때 그 십칠 절 밑에부터 십팔 절, 로마서 일 장 십팔 절부터 삼 장 십구 절, 그 이십 절 바로 앞에까지 다 죄인들을 다 막 전신하세요. 백 퍼센트 다 전신한. 죄인들, 유대인의 죄, 이방인의 죄, 도덕적인 죄, 영적인 죄 다 드러내놨어요. 그래놓고 예수 믿을 거야, 안 믿을 거예요? 십계명과 계명 세 번째 말씀 가지고 제가 주일날 설교했었습니다. 그 토요일까지 세 번 설교했어요. 예수 믿어야 산다고. 화목제물 되시는 예수님을 믿어야 된다고. 그래야 어떻게 한다고요? 죄들을 간구하고 자의, 자기의 의로움을 나타내셔서 로마서 삼 장이요. 그러니까 다시 꼬리에 꼬리를 무는 성경 연구요. 삼 장 이십오 절 이 보면요. 이렇게 써 있어요. 예? 이제는 율법에 외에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제를 세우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심으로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려 하심이니 곧 이때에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사 자기도 의로우시며 또한 예수 믿는 자를 의롭다 하려 하심이라. 여기 의롭다라고 할 때 이 공의와 관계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여기 주의 공의 관계가 있습니다. 예수 믿어야, 예수님 앞에 나와야 이 의를 선물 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의로움으로 구원해 주소라, 주소서라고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이 이루신 이 의로움을 하나님께서 받으셨고 돌려주셨고 하나님의 영이 계시하셨고 우리에게 적용하십니다. 어떻게 적용할까요? 보세요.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쭉 얘기하면서 성령께서 오셔서 죄가 뭔지 의가 뭔지 심판이 뭔지를 가르쳐 준대요. 그래서 죄라고 한 것은 그들이 나를 믿지 않는 것이 죄다. 의라고 하는 것은 내가 아버지께로 가니 너희가 다시 나를 보지 못함이라. 이 의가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에요. 그러니까 믿으면 의가 우리 안에 오는 거예요. 그 의 때문에 우리를 또 다시 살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깨달으시면 맞습니다. 그래서 요한일서 오 장 육 절 이는 물과 피로 임하신 이시니 곧 예수 그리스도시라. 물로만 아니요 물과 피로 임하셨고 증언하는 이는 성령이시니 성령은 진리니라. 그래서 성령께서는 예수님께서 이루신 십자가와 구원의 완성을 우리에게 적용해 주십니다. 구원을 계획하신 이는 성부 하나님이요, 구원을 완성하신 분은 성자 하나님이요, 구원을 적용하시는 분은 성령 하나님이요. 그래서 시편 백사십삼 장 일 절로 연결시키고 끝냅니다. 자, 그래서 정죄에서 둘째 사망에서 무엇 때문에? 주님께서 주신 공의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된다고요? 건져진다고요. 구원받는다고요. 여호와여 내 기도를 들으시며 내 간구의 귀를 기울이시고 주의 진실과 의로 내게 응답하소서. 주의 종에게 심판을 행하지 마소서. 주의 눈앞에는 의로운 인생이 하나도 없나이다. 나의 의로는 구원받을 수 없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의로만이 구원받을 수 있습니다. 라고 하는 내용을 지금 삼십일 장 일 절을 통해서 다윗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오늘도 주님의 의를 힘입어서 승리하는 한 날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